할렐루야. 주님의 은혜가 여러분 가운데 충만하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디모데전서 6장 3절에서 10절의 말씀을 가지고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 첫 번째로 그리스도의 말씀을 따르라, 교훈을 따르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3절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누구든지 다른 교훈을 하며 바른 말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과 경건에 관한 교훈을 따르지 아니하면. 아멘. 누구든지 다른 교훈을 하며 또 그 교훈을 따르지 아니하면 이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떤 것을 우리가 따라야 되는가? 바른 말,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따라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스도의 말씀, 그리고 경건에 관한 교훈, 경건에 관한 교훈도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면 우리가 이 경건한 그 삶을 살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근데 만약에 따르지 아니하면 어떤 일이 생기는가? 4절 보겠습니다. 디모데전서 6장 4절 5절 같이 시작. 그는 교만하여 아무것도 알지 못하고 변론과 언쟁을 좋아하는 자니 이로써 투기와 분쟁과 비방과 악한 생각이 나며 마음이 부패하여지고 진리를 잃어버려 경건을 이익의 방도로 생각하는 자들의 다툼이 일어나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따르지 아니하고 경건에 관한 교훈, 경건의 말씀을 따르지 아니할 때 4절에 보니까 교만해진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말씀을 따르면 겸손하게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을 따르지 아니하면 교만하게 되는 거고, 또 아무것도 알지 못하는 거, 알지도 못하면서 변론하는 거예요. 내가 뭘 안다라고 하고 변론하는 거 보면 말싸움하는 거죠.
변론하고 언쟁하는 것, 그렇죠? 그 언쟁을 좋아하는 자니 또 이것으로서 투기를 일으킨다. 그리고 분쟁을 하고 또 비방하고 또 악한 생각이 나며 또 마음의 시기도 일어나고 질투, 다툼 이런 것들이 일어난다라는 거예요. 5절에 보니까 마음이 부패하여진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진리를 잃어버리게 된다. 그리고 경건을 이익의 방도로 생각하는 자들의 다툼. 그러니까 다툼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 경건을 그냥 그 경건 그 자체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려야 되는데 그것을 이익으로 삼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익의 방도로 생각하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그것이 문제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이 경건하게 살아가는 것 이 자체가 그 자체로서 그냥 만족하고 하나님께 그 영광이 되어야 되고, 그 자체가 기쁨이 되어야 되고 그래야 되는데 이것이 잘못하면 이익의 방도로 생각한다. 그러니까 자기 자랑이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나는 경건한 사람이야. 그러면 그럴 것 같으면 차라리 하지 않는 게 나아요. 오히려. 그렇죠? 그 다음에 자기의 의를 세우게 된다라는 거예요. 아, 나는 이런 사람이야 라고 하는 거. 그것이 무서운 거예요. 오히려. 그렇죠? 그래서 경건을 이익의 방도로 생각하는 자들의 다툼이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따르지 아니하면 이 분쟁이 일어나는 거죠. 다툼이 일어나고 미움, 시기, 질투, 악한 생각, 비방, 변론, 언쟁 이런 여러 가지가 이제 파생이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는 그리스도의 말씀을 따라서 또 경건의 그 말씀을 따라 우리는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은 이 하나님의 말씀은 구원에 이르게 하는 지혜가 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디모데후서 3장 15절에 보면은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느니라. 16절에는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17절에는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이 성경을 통해서 구원에 이르게 하고, 그리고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갈고 닦아서 온전한 사람으로 나아갈 수 있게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믿음 생활하는 것은 첫 번째는 구원이죠. 그죠? 구원이 먼저예요. 그 다음에 선행이죠. 하나님 앞에 우리가 그리스도의 향기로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가는 이거를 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이다 라고 하는 것. 그래서 하나님 중심, 성경 중심, 그리고 교회 중심, 이렇게 이런 삶을 살면 자연스럽게 그렇게 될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 오늘 본문에서 자족하는 마음은 경건에 유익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 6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자족하는 마음이 있으면 경건은 큰 이익이 되느니라. 아멘. 자족이라고도 하고 지족이라고도 이야기를 하죠. 만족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스스로 만족한다라고 하는 거죠. 자족하는 마음이 있으면 경건은 큰 이익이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있는 것으로 감사하고 만족하는 거죠. 그렇죠. 7절에 보면은 같이 읽어볼까요? 우리가 세상에 아무것도 가지고 온 것이 없음에 또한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못하리니. 8절에 우리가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있은즉 족한 줄로 알 것이니라. 아멘. 이렇게 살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렇죠? 사실 요 세 구절, 7절, 8절, 6절, 7절, 8절은 참 우리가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하기에 참 쉽지 않은 그러한 것들이에요. 어디까지 자족을 해야 되고 또 어디까지 내가 나가야 되고 참 이런 부분들이 우리가 좀 쉽지 않은 그런 부분들이에요. 하나님은 또 뭐 구약에서는 입을 크게 벌려라 이렇게도 또 이야기를 하는데, 하나님 이게 우리 어떻게 해야 됩니까? <laughs> 이렇게 또 우리가 이야기할 수 있는데, 하나님 주신 마음 가운데 그 주신 지혜대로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근데 말씀에는 자족하는 마음이 있으면 경건에 큰 이익이 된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곧 다시 말해서 있는 것에 만족하면서, 그렇죠? 내가 가지고 있는 지금 현재 있는 것에 만족하며 감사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 그것이 중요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있은즉 족한 줄로 알라.
너는 그걸로 그냥 끝내라. 이런 뜻이 아니라 족한 줄로 알라라. 거기에 감사하라 라고 하는 것. 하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시편 23편 1절에 보면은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다윗이 그러면 아무것도 없었나요? 아니죠. 그는 하나님께서 많은 것을 부어주시고 채워주시고 풍부하게 해주셨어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의 고백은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하나님 한 분만이 나의 목자시다라고 하는 이 고백이라는 것입니다. 7절은 빈손으로 왔다가 빈손으로 돌아가는 인생. 이 불교에서 말하는 공수래 공수거, 그것은 이미 성경에 다 기록이 되어 있는 것들이라는 거예요. 자, 빌립보서 4장 11절 12절에 보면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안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일에 배부름도 알고 배고픔도 알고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 있는 말씀은 가난한 것을 그냥 족하게 여기고 그냥 다 끝내버려라 이런 것이 아니라 가난해도 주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또 부해도 풍부해도 하나님을 바라보라. 그렇게 나가시길 바랍니다. 주님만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 돈을 사랑하지 말라 라고 하는 거, 우리 9절 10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부하려 하는 자들은 시험과 올무와 여러 가지 어리석고 해로운 욕심에 떨어지나니 곧 사람으로 파멸과 멸망에 빠지게 하는 것이라. 돈을 사랑함이 일만하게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탐내는 자들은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써 자기를 찔렀도다. 아멘. 부하려 하는 자들은 시험과 또 올무와 해로운 욕심에 빠지게 된다 라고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으로 파멸과 멸망에 빠지게 된다는 거. 그러니까 우리가 이 만족하며 또 자족하는 삶, 그런 삶을 우리가 살아가야 되고, 다시 말해서 재물이 그 사람에게 있어서 주인이 되면, 그렇죠.
재물이 그 사람에게 주인이 되면 우리는 두 주인을 섬기게 되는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 마태복음 5장에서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면 부자가 되지 말아야 됩니까? 이렇게 또 반문할 수 있지만 마찬가지로 본문에 보면은 10절에 보면은 뭐라고 하냐면은 돈을 사랑함이 라고 이렇게 했어요. 돈을 사랑함이 일만악의 뿌리다. 그죠? 모든 악의 뿌리가 뭐냐면 돈을 사랑하는 것에서 나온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돈을 가지고 있어서 돈을 쓰고 이런 부분이 문제가 아니라 돈을 그것을 사랑하는 것에서 문제가 생긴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더 가지려고 하게 되고 더 부하게 되려고 하고 그렇다라는 거예요. 지금 자본주의 사회를 살아가는 이 시대에 우리가 이 돈이 없으면 살 수 있습니까? 못 살아요. 그렇죠? 일정 정도의 금액을 가지고 있어야 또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또, 이번 주일에도 이제 저희가 어떤 목사님, 담임 목사 취임 예배를 갔어요. 갔는데, 헌금을 이렇게 드리는 거예요. 이제 축하금이죠. 축하금을 이렇게 드리는데 거기에 뭘 넣습니까? <laughs> 빈 봉투를 드립니까? 마음을 담아서 빈 봉투를 드립니까? 돈을 사랑하지 않으니까 나는 빈 봉투를 드리겠습니다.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는 그렇게 이 자본주의에 속해 있는데 이 맘몬의 노예가 되면 되지 않, 그러면 되면, 아니, 맘몬의 노예가 되면 안 된다라는 거죠. 그렇죠? 끌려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이것을 잘 다스리고 또 여기에 이것을 사랑하고 그렇게 해나가다 보면은 잘못하면은 진짜 욕심이 생기고, 그렇죠? 시험이 되고 그것이 올무가 되고 일만하게 뿌리가 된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돈을 사랑하지 말라라고 하는 거예요. 돈을 사랑하지 말고 주님을 사랑해야 됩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이렇게 만약에 돈을 사랑해서 그쪽으로 가게 된다면 이것을 탐내는 자들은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써 자기를 찔렀다. 자, 여기를 보면은 탐내는 자들, 그렇죠? 탐내는 자들, 욕심을 내는 자들, 계속 화살표예요. 그죠? 탐내는 자들은 미혹을 받죠. 그렇죠? 그 다음에 또 화살표 하면 미혹을 받아서 어디로? 믿음에서 떠나게 되죠. 그럼 또 화살표를 해가지고 많은 근심이 생긴다는 거죠. 그럼 또 화살표를 해가지고 결국에는 자기를 찌르는 거죠. 계속 화살. 그러니까 욕심으로, 그러니까 돈을 사랑하는 자들은 결국에는 자기한테 자기를 찌르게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세상에 보면은 돈을 사랑해서 너무나 여기에 완전히 몰입되어서 형제고 부모고 없는 그런 세상을 보게 됩니다. 그렇죠. 보험금 때문에 죽이기도 하고, 그렇죠. 배신하고, 하여튼 이 돈 때문에 그런 일들이 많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잠언서 11장 28절에 재물을 의지하는 자는 패망하려니와 의인은 푸른 잎사귀 같아서 번성하리라. 여러분, 재물을 의지하지 마시고 푸른 잎사귀 같이 그런 의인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또 잠언서 14장 24절에 보면은 지혜로운 자의 재물은 그의 면류관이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균형을 잘 이렇게 이루어야 돼요. 지혜로운 자의 재물은, 여러분 지혜로운 자들이 되셔서 재물을 잘 사용하셔서 그 면류관의 주인공이 되시길 바랍니다. 근데 미련한 자의 소유는 다만 미련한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 앞에서 정말 주님만을 바라보고 그렇게 나가셔서 여러분 축복의 주인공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